음식 먹어.
음식 먹어.
모두 보았겠지. 카제로스의
가능.
가능.
저것을 노려야 한다.
두 번째 거.
알아서 빠져나. 아, 나 알아서 빠져. 시간.
수를 다.
도현이 암수.
3법을. 카운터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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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아이, 씨.
줄여봐야 돼, 사수 그거. 번호 암수.
우물광시. 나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맞을게.
나이스.
아이고, 여기도 맞았다.
내가
확인. 심포 가마.
광시.
아, 방식.
패턴 보자. 특패 나올 수 있다. 특패 같아.
가운데 조심.
나 미움 받을래. 해민 암수.
확인. 세로야. 광시 쓰고 있어.
또.
응.
올백이야?
네. 카운터 광시. 저가?
무지하이 암수.
세로.
가능.
가능.
나 안 돼? 해서?
음,
두 번째 쓸게.
음,
숲에 나와.
음. X야.
X.
조심해.
대풍 암수.
버블 고정.
심포 가마.
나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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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수 암수할게.
가능.
응,
투표 메들리 한다.
확인.
사슬부터. 아니네, 미안해.
땅부터 괜찮아? 가능해?
가능.
다 죽일 것이다.
그러면 X다.
확인. 조심.
사슬인가?
응, 사슬.
사슬이요. 나 미움 한번 받을게. 미안해. X 나와.
미움콜 안 해.
오케이.
편하게 하세요.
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요.
슬슬이지 싶어.
안 올릴게.
음,
안 될 수도 있어. 미안해.
일 것이다.
애써 쓰느라.
확인.
괜찮아.
괜찮아요.
나 풀버프.
도현이가 암수하자.
마지막 심판.
뒤에 생각해.
빗나간 건가 암수?
음,
죽지 말자. 베이트리 암수할게.
암수.
레이저. 협카야. 내가 암수할 거야.
응.
캣 쪽 아프다. 겹쳐서. 라우.
우매 방식?
어, 그걸 못 뺐어.
괜찮.
나 노물약.
조심해, 다들 조심해.
나 노물약이야.
오케이, 오케이.
맞을게.
나이스.
나 투딱이네. 무시해.
곧 얼령?
네.
아.
세로야.
건우 암수 해놓을게, 미리. 하나 더 하고 얼령할 수 있다. 아직 안 갈 수 있어. 어려운 거, 벽.
반성.
벽 뽑안.
방식?
이렇게 돌아가네.
정중앙 얼령하러 간 거야.
연령대 3번 5 풀버프.
꼬리도.
우매 방식?
이거 끝나고 광시 없으면 콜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아, 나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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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심포 강.
집중. 살았으면 됐어.
미안해.
딴 거야. 이거 나중에 알아서 할게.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멘탈 흔들리지 마.
응, 응,
살았어. 채팅 치자. 우리 살았다.
응.
암수자부터.
물량 먹어? 9, 2, 90.
2, 2, 2, 2, 2, 2, 2. 나 카운트 안 치길게. 다음은 8이야.
카운터 없어, 카운터 없어.
어, 쳤어, 쳤어. 8이야, 8, 8이야.
아, 확인.
혼돈의 땅에
암수 이어줘, 대풍.
밀었어.
다음은 4야. 4야.
밀었다.
밀었어. 똥만 빼고 와.
응.
똥만 빼고 와.
힐링할게.
뒤에 케어할 생각해라.
고마워.
심포.
심포 쓸게.
어.
나이스. 피자
피자.
이거.
조심해.
한번 빠져.
응.
나 검은 장판.
무지하게 암수할래?
쳐줘, 쳐줘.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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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안 쳐진 줄 알았어.
아,
나이스.
저도 안 쳐진 줄 알았어.
혜민 한 번만.
잠시만요. 지금.
상어.
삼저가야.
남자가야.
시정 아끼지 말자. 피해, 피해, 피해.
음,
챙겨.
음.
똥이야.
빼고 와.
똥 생겨, 똥 생겨.
아나똥.
뺐어.
어,
거기로 세로 중이야, 단하야.
어.
제로.
무지하이 암수.
버블 아끼는 중. 박, 반성.
아직 안 갔어.
벽, 벽반에
벽 뽑아. 이거 하면 웨이 갈 거야, 아마도. 11시 쪽 다친다. 잘 뺐다.
확인. 나이스.
하나 더. 라우리엘.
심포.
끝나면 웨이저가 나올 거야. 웨이저가 사이에 채팅 한 번만 쳐줘. 암수 개수.
생겨. 저가 해, 저가 해야 돼.
음,
나 쳤다? 회복 가능?
자, 들어왔어.
사수 암수.
오케이.
심포, 몸의 방식?
여기 저가는 사수님한테 진짜 맡길게. 해줘.
단하는 암수 몇 개 남았어?
두 개. 풀피로 갔어.
패턴 하나 한다. 세로야. 막 패턴이야.
새로 하고 있어.
용매?
빡세게 밀자. 빡세게 밀자.
물량 7개.
화이팅해.
화이팅, 화이팅.
물량 7개야. 암수 없어.
아.
자, 천천히 해.
알았어.
찌간. 찍으면 도현이 암수하자.
맵바.
칼날. 나머진
혹시 위급하면 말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조심해.
생존부터 해.
빨간색 지나갈 수 있어. 조심해.
음,
나이스.
X.
X.
X야.
X야.
조심해.
방식?
또 찌간이야. 패턴 줄 때 깨자. 패턴 줄 때 깨자. 건우 암수.
이 정도 생각하고.
럴커. 나 따라오고 있어.
검은색, 검은색.
음, 보고 있어.
나 따라오고 있어. 걱정하지 마. 저거 했어.
음,
살기만 하자.
풀피 있어?
가능.
몸의 방식?
스페.
음.
나와. 끝까지 나와. 끝까지 나와.
운일 때 그거 대뿡이 암수 던질게.
위급하면 말해줘.
대뿡이 암수 던질게.
생각이 반달.
대뿡이 암수 던질게. 이제 서포밖에 암수 안 남았다.
나이스.
두 개, 두 개.
뒤에 조심해.
나 쳤다?
맵 봐, 맵.
찌간이야.
응. 광시 감았어.
찌간이야. 패턴 줄 때 깨자 우리.
써요.
음, 1 감았어.
가능.
가능.
난 가능.
나도.
패턴 줄 때 깨자. 암수 아낄 거야. 칼날.
집중해.
나 시정 쓸 거야.
음,
사이드로 빼세요.
경로 조심해. 나머지 경로 봐.
음. 무력해.
럴커.
무력.
무력, 무력, 무력.
여기 안전.
무력이야.
우리 이거 끝나면 풀정산이다. 빡딜해.
음,
중앙도 잠깐 딜 된다. 전기장판 빠지면 들어가기로 약속했다 우리.
음.
응.
저가 생각, 빗성폭 생각.
몇 번이고 약속했어. 첫 번째 암수는 해민콩이다.
확인.
공포심을 이겨내고 용기를.
바닥 깔리면 들어가.
괜찮아?
지금.
출발. 베이트리.
B3.
마지막 카운트까지 하고 나와.
카운터에.
헤드
하나 실패.
나와, 나와.
피하고.
하나 실패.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괜찮아.
나갈 준비.
확인했어.
나갔다 들어오기.
침착하게 하자.
응.
들어가자. 괜찮아 단하야.
괜찮아. 너무 잘했어.
응.
위험한 거 방갈이야.
조심해. 가운데 조심해.
응.
방갈이야. 아래 조심.
음.
우리 초각 가봐, 그냥.
뒤에 조심해.
조금만 진정하자. 진정해도 돼.
음.
조금만 진정해. X야.
X야. X.
X 피하고 단하 암수해줄래?
확인.
백. 6시 본다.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7시 본다.
와우. 슈.
암수.
뒤에
백.
백.
조심해.
맞은 사람 있어.
이거 내가 잡혔어.
어. 내가 쳐.
수연 있긴 한데 꺼질 수도 있어.
내가 넬라 씌웠어. 괜찮아.
고마워.
찌간이야. 집중들 해. 얼마 안 왔어. 풀정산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 좀 더 빡딜하자.
음.
X.
X.
X야.
집중하자. 반갈. 사람들 위험해. 베이트리가
있어.
보고 있어.
어그로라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뒤에 조심해.
베이트리 나이스. 백조심. 5줄 남았어.
풀피 유지해.
괜찮아 괜찮아.
위험해 앞에.
피스톤. 나한테 쏠 거야. 나한테 쏠 거야. 기다려봐. 얼령이다.
먹을만 해보자.
우리 해내자.
페어콜.
실퍼가 올 거야. 광시 한 틱하고.
나 초각 쓰고 있어.
첫 창술 청수 뒤로 가요.
핑 찍어줘.
제품 벌써 못 먹었다.
7시 쪽.
내가 할게. 처음 내가 할게. 했어.
음.
두 번째 내가 할게. 창술 뒤로 가.
내가 할게. 나도 할게.
나이스. 바로.
이러면 되고, 이거 해민콩 암수하자.
오케이, 지금. 어, 미안해.
빠져, 빠져. 풀정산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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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정산이야.
오저가야, 오저가.
가자.
지금, 지금.
자, 천천히 해, 천천히. 들어가.
무일 때.
해민 암수해. 아니, 베이트리
오른쪽 때.
미안해.
암수해줘.
암수?
베이트리 암수해줘.
조심.
마지막 실패야.
조심해. 광시는 넣어놨어.
나갈 준비해.
나갈 준비하자. 암수리 끝났어.
음,
나와, 나와, 들어가.
음,
암수 있으면 던져주면 되고.
딜락 있는 사람 좀 딜 좀 하자.
1분만 잘 패자.
있어.
음?
1분만 잘 패자. 바닥 피하고 1분만 잘 패자. 무력이야. 패턴
위 안전.
얘 위안전이야 위안전.
줄 때 깨자.
용맹 올렸어?
음.
패턴 줄 때 깨자. 침착해. 다 왔어.
그 투타.
풋다리. X.
X.
패턴 줄 때 깨자.
나이스.
맞을게. 상어.
음,
딜 좀 해야 돼 빡빡하게.
음.
괜찮아. 천천히 해.
딜 여유 중 아니야. 암수 있는 사람 던져.
용맹 올렸어?
딜 여유 돼. 암수 없고. 럴커. 베이트리 럴커.
시정? 나 시정 중.
도현아 조심해라. 럴커들 난리 났어.
보고 있어?
피해. 찌간 중이야.
시간, 시간.
찌간 5시.
5시.
찌간 5시. 패턴 보자.
딜 몰아 딜해.
도연이, 도연아.
X.
X.
X야.
X야. 도현이 포션 없대.
딜해 딜해 딜해.
어, 지금 줄게.
뒤로 와, 백으로 와서 빡딜해.
3시가 어글이야.
지금 디라해.
딜해, 밀면 돼, 밀면 돼.
지금 해. 어, 알았어. 나
나이스!
나이스.
역시 피드백이 효과가 있잖아. 이거 했었어요.
나이스.
아, 씨발.
아, 족같네.
다들 잘했다. 일관의 이 승리에 기뻐하지 마. 이거는 시작도 안 했어.
우리 늦었어.
아 나이스 건우님.
우리 다시 잘하러 가야 돼. 진짜 잘하러 가야 돼, 이제부터.
잘했다.
아, 씨발.
울어?
건우님 몇 떴어요?
<laughs> 야, 울어?
아.
넘어가.
몇 떴어요 건우님?
저 4,950억이요.
울지 마.
와.
잠깐.
야, 단하야 오냐?
아니, 안 울어요.
아니야, 아직 우리 갈람 멀었어. 울지 마 벌써. 가자. 다시 가면 돼 우리는.
거면 풀템 좀.
우리 전분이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좋아.
나 녹화 안 했어.
이쁜 그림이야. 이대로만 가면 돼. 이관도 이대로만 가면 돼.
우리 그래도 지금까지 잔열이 한 명도 없다는 게 다 잘한 거야.
호민아, 네가 낮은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준 거야. 이유는 있는 거야.
나도 잘 못. 에포긴 한데.
아, 씨발 드디어 깼네. 아, 이건 가자.
가자.
야, 피드백 중요해 진짜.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한 방 찍고 가.
너무 고마워.
빠르게 한 방 찍고 가자. 1파티 왼쪽, 2파티 오른쪽.
뭐야 씨발 녹화 안 해놨어?
나도 안 했어.
다들 열심히 잘했다.
아, 참.
열심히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나 녹화했어. 이걸 녹화 안 하네. 바본가?
나도 녹화했는데? 바본가? 나.